됐다. 영, 움직였지?
안녕하세요.
아우.
뭐야?
얘 또 튕기네, 또 튕겨. 아.
어, 왜 이래 렉이 걸리지?
어, 됐다.
와, 신난다. 와,
아유.
와. 에, 에, 에. 이거 봐봐. 이걸 봐봐.
여기 첫 번째 이거. 첫 번째 이거.
오.
아우, 얘가 튕겨서.
난 튕겼어. <laughs>
어, 됐다. 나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해줘.
먼, 아니, 동시에 쓰리, 투, 원.
나 잘하지?
잠깐만.
어, 또 튕겼어.
아우, 튕겼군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 나 진짜 튕겨. 어,
아, 잘 안 되네요.
들어올게요. <laughs> 엄청 많이 말했어.
잠깐만요.
<clears throat>
와이파이가 안 떠서 그렇네.
와이파이 떴는데?
다 떴지?
어. 안녕하세요.
내가 앱을 너무 쉽게 만들어가지고 얘가 따라해, 따라해.
아, 살려줘.
떨어지면 안 돼.
알았어.
응, 봤다. 이쪽에 내 거.
안 돼.
오케이, 또 있다.
와, 또 떨어졌어. 또 튕겼고요. 또 튕겼어. 왜 계속 튕겨? 형아, 나 처음에 안 튕긴다면서.
응.
뭐하는 거야? 아, 어. 시선을 안 돌리겠어. 왜 계속 시선을 안 올려.
더 쉽게, 더 쉽게 만들었습니다.
랄랄랄랄라. <clears throat> 나 여기 있어.
야, 다시 처음부터 해.
해오리 좀 구할 수 있어?
야, 여기 할게.
호. 어, 아, 안 돼.
오지마.
어, 잠깐만.
아, 이건 너무 어렵다. 이거 한, 한 개밖에 안 돼.
어, 어,
이거는 스피드 경주.
어.
야, 와.
알았어.
와봐봐.
어, 안 돼.
잠시만요. 이, 사라졌습니다.
나 여기 있는데?
잠시만요.
나 다른 데
이쪽에서, 어,
어디입니까? 아, 여기 있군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 있군요.
네.
점프된 다음 일로 와. 일로 와.
어, 안 때려져. 아, 아, 또 튕겼어.
또, 아, 다시 들어오세요.
알았어요.
이번 밀치기. 목, 어? 목공.
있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렉. 렉이, 아, 렉이 짱 심해졌어.
올라와.
어? 어? 응? 응? 응?
사다리 있지?
어, 다다리 있어. 올라올게. 왜 이래 잘 안.
같이 가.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왜?
그 상자 두 개 있잖아, 두 개, 그거. 그거만 열어봐봐.
어? 왜 안 열려?
이거, 아.
열리지가 않아. 안 열리는데?
튕깁니다, 이거. 어, 됐다.
어?
이거 하지 마시고,
뭐야? <laughs>
여기 반대 거.
뭐야?
여러분과 안 되면 반대 거.
왜 안 돼?
반대 거 사용하세요.
어, 뭐야? 렉, 이거 안 들었는데?
어, 이거, 여기야. 아니, 죄송. 여기, 여기, 목검을 꺼내. 나무검. 목검.
나무검?
어, 여기 없고, 그럼 이쪽에 있습니다.
없는데? 에이, 나무검.
됐다. S.
잠깐만.
여기 이쪽 뒤로.
나무검.
여기 그쪽으로 가.
챙기고, 어?
그쪽으로 쪽쪽. 반대쪽.
요쪽?
아니, 반대쪽. 어, 그쪽.
오.
준비. 시작.
시작. 밀쳐줘봐, 밀쳐줘봐.
가자.
아! 안 돼! 내가 먼저.
Yes! 이겼다. 이겼습니다. 제가 이거 다 가지겠습니다. 야, 이리 와.
어디를, 어디를, 어디를.
야, 이 날개라도 가져.
어, 어, 어울레,
날개라도 가져. 아유, 야, 너 움직여.
어울레,
아유. 여기 이거
어울레. 렉이 짱 심해졌어.
제가 여기 버렸습니다. 일로 와서 이거 가져가.
알았어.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다 이거 다, 치, 다 차지했습니다. 아유. 이거 두 개 다 가져와. 니. 아유, 니 그렇게 못하냐?
알았어. 계속 튕기잖아.
죽어.
어딨어? 아, 여기네.
그거 나 거기 버렸는데?
어디, 어디, 어디?
갑옷? 거기, 저기 있잖아, 여기.
아, 저기 있네.
가져가.
어? 왜 안 가져가? 아닌데. 뭐야? 아, 왜 안 먹어줘? 안 먹어줘. 어떡해?
어?
안 먹어줘. 안 먹어주는데? <laughs>
너, 야.
어. 안 먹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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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여기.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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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없네, 없는데?
먹었지? 갑옷.
안 먹었어.
아니, 니 먹었다, 먹었, 먹었다 그냥.
안 먹었는데? 어, 됐다.
일로와. 일로와.
나한테 날개는 없나?
어, 날개? 상관없어. 난 날개 거야지.
알겠다. 어우, 렉.
아, 맞다. 그리고, 그 나무검.
어우, 렉. 어.
그거 사용해야 돼.
여기에 차가운까지 있던 것 같은데?
여기.
체력까지 있어.
이 날카 이거.
나의 다이아가 없네.
날카는 이거. 야, 내가 가졌어.
아하하. 그걸로 곡괭이 만들어, 곡괭이. 어떻게 만들었어?
양고기를 만들겠습니다. 어, 대박.
이, 아, 한 방에 죽였어. 아, 이거 불 태우면서 하는 거래. 불 태우는 거래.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어.
싫다. <laughs>
야, 그게 하지 마. 경주해야지. 야, 싸움, 싸움.
알았어, 싸워. 여기 코스까지 있잖아. 이게 뭐야? 이거밖에 없어.
얘 튕긴다, 또.
아우, 렉. 렉. 어우, 렉. 렉이 짬치. 왜 계속 나한테만 렉이 걸리지? <laughs>
아.
왜 계속 나한테만 렉이 걸리지? 이것도 렉이 걸리네. <laughs> 아무리 못해. 나 여기 있어. 야.
야, 야, 빨리 하자. 야, 설치하지 마. 야, 들어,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어, 야, 나 니 다 죽였다. 니 죽였어, 니.
나 죽었는데? 어, 안 돼, 내 무기.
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여기 다, 다 쳐먹.
안 먹었어. 안 먹었어. 하지마, 하지마. 아, 아, 형아, 아.
알았어. 어, 왜 이래?
뭐 하는 거야? 야, 먹어.
준비.
잠깐만.
빨리 나 갑옷 쫓았잖아.
갑옷? 어, 잠깐만. 없어졌어.
갑옷까지 날, 잠깐만.
갑옷까지 날라갔어.
에이, 그럼 나, 이 날카 붙은 얘를,
어,
네, 그럼 이,
어, 뭐야?
아, 잠깐만. 설정.
렉 걸린데? 너 튕길 것 같은데? 역시 튕기네요.
제가 얘, 야,
뭐야, 상암이 여러 가지 있는데 왜 나한테는 여러 가지가 없어?
얘한테
나한테는 왜 여러 가지가 없어?
그렇게 제가 어쩔 수 없으니 좀비들 들어오지 마 이제.
어? 와, 넓어졌다.
제가 좀비들을 한판 붙겠습니다.
안 터져, 이거. 왜 안 터져? 다른 거 있어야 되겠군. 이건 안 쓰려고 했는데.
제가
하나. 뭐야, 왜, 왜 나한테 하는 거야? 형아, 죽어라!
내가 잘했어. 제가 이거
이거 죽여.
그래 좀비 이만큼.
나 못 들어와, 안 그러면. 어, 진짜 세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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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안돼, 사망하지
나만 했으면 죽어야지. 어디 어디가 이거 어?
가자.
따. 와, 박살났다.
우와, 작살났다.
작살난 게 뭐야, 작살난 게.
꼬맹이가 덤비고 있어.
작살난 건 좋은 거지.
아, 이거 제가 이겼습니다. 목숨 얘들 많으니까 제가 이긴 거 똑같죠.